그걸 안 겪어봐서 잘 모를 거예요. 지희야 좀 덜 하겠지만.
저 저번에도 혼자 했잖아요.
어, 그때 잠시 했잖아.
그렇죠.
오늘 논작이나 이런 건 잠시거든? 다 맞아?
아, 맞아요.
왜? 누구랑 이렇게 또 길게 하니?
엄마랑요.
왜? 캐치해봐.
선생님, impatient요.
왜? 어.
참을성 없는 해도 돼요?
어, 돼, 당연히.
Unbearable?
응.
견딜 수 없는 해도 돼요?
견딜 수 없는 이나 참을성 없는 이나 똑같지 뭐.
Unload?
어, 짐을 내리다, 버리다 뭐 다 좋아요.
어, 한 개 틀렸어.
어?
한 개 틀렸어.
틀렸어요? 뭘 틀렸어?
이거 저항할 수 없는?
저항하다가 뭐더라?
몰랐어요.
Resist.
아,
얘는 rational. Rational에 아이알이 붙은 거예요. Rational이 이성적인. 아깝네. 딱 이름 써주려고 그랬더니. 자, 과제 갑시다. 어이 배지훈아. 이거를 보면 금방 단어 시험이 끝났겠지. 단어 걸리면 죽인다 진짜. 그리고 결석할 때 엄마가 문자 보내도 네가 보내 임마. 궁금하잖아. 무슨 사연인지. 무슨 내가 뭐 이러고 있을까 보니 영상 편지 하는 거 아닐까. 월요일 아주 죽인다. 자, 일 번에 에이번. 준비됐어요?
네.
자, is냐 아니야 물어봤습니다. 주어 처음 나온 명사가 뭐다?
Features?
어, features. 그러니까 얼마죠? 자, 비번. 이유가 없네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나를 봐라. 에이비씨 형태를 이렇게 하면서 문제에서 물어본 게 더 뭔지 내가 파악을 딱 해야 돼요. 왜 자꾸 넘기냐? 궁금해? 뒤에가?
응?
자, 얘와 얘의 차이가 일단 딱 뭐가 눈에 띄니?
Has.
어?
Has.
그죠? 그럼 이렇게 이거 먼저 생각이 났겠네? 현재 완료 쓸래? 과거 쓸래? 이렇게 풀 수도 있지. 날 봐. 또 어떻게 풀 수도 있냐?
수동태.
그렇지, 그렇지. 얘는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
능동이냐, 수동이냐 이렇게 풀 수도 있지.
네.
이렇게 문제를 딱 봤을 때 자기가 여러 가지 가능성을 따지면서 편한 걸 고르면 돼요. 어느 게 편하겠니?
수동, 능동?
이게 좀 편하겠지?
네.
현재 완료 과거는 과거를 나타낼 말이 있나 없나 찾아야 되는데 이 문장에서 잘 안 보일 거예요. 자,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목적 없으니까
네.
문법 프린트 <laughs> 첫 페이지에 태의 예외 일 번을 봅니다. Result가 있냐 없냐?
있어요.
<laughs> 있는데 수동이라 해?
어,
지훈아, result는 자수불이다. 자동사 수동태 불가. 그럼 다시 물어볼게. 목적어 뒤에 없지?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아, 능동.
아니, 자수불이니까 목적어 따지지 말고 그냥 능동이에요. 쉽지?
네.
알면 그리고 충분히 알 수 있는 거였어요.
C번. 지훈이는 C 뒤가 완전하다. 그래서 whose를 골랐어요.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네.
돼.
돼요?
어. 그냥 which는 다음 문장 불완전해야 되잖아.
음,
Whose는 명사 꾸며주는 거니까 완전해야 되잖아. 돼. 잘했어, 지훈. 지는 명사가 있으니까 whose를 했는데, 어, 뭐 이런 거 할까? 설마 이럴 때도 명사 있으니까 whose 할 거야?
아니요.
응. 이런 건 알지? Whose 아니란 거 알지?
저 T가 뭐예요?
이거?
아니요, 저 앞에.
Teacher.
음,
알지? 자, 이 번으로 갑니다. 지혜가 이 번이 맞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Disused.
이 번이 disused라고요?
이 번에 이 번.
이게 왜 맞냐고요?
그래, 그거 설명하라고.
수동태?
반응이 없이.
네.
자, 우리가 하던 대로 이 번 보기 딱 보고 걸러내야 될 거 아니야?
네.
Disused에 줄이 쳐져 있지? 제일 먼저 뭐 합니까?
동사, had.
동사 어디 있어? 바로 앞에 had been lying, 이게 전체가 동사예요. 동사 있지?
네.
동사 아니네. 목적어는?
없어요.
그럼 맞는 거야. 해석은 어떻게 하냐? Marble이 남아있었다. 사용되지 않은 채. 그 후로 쭉. 그래서 사용되지 않은 채 그랬지? 그렇게 하면 되지, 지훈아. 왜 틀렸다가 아니면. 그럼 지혜가 삼 번이 왜 맞는지 설명합니다. 아니, 틀리는지.
선행사가 있고,
내가 그렇게 하라 그랬어?
뒷문장이 불완전해서.
좀 불완전해. 그거는 되지?
네.
불완전한데 선행사가 있어서 틀렸지.
네.
없어야 되는데 맛은. 자, 일 번, 이 번 질문. 없어요?
네.
없으면 삼 번으로 갑니다.
어이구, 둘이 같은 걸 했네. 삼 번. has wanted가 틀렸어요. 그렇게 말해서. 근데 왜 틀렸어, 이게? 이유가 없네? 둘 다? 대답 안 해? 왜 틀려?
음, 모르겠어요.
배운 대로 하자니까? 자, 줄이 쳐져 있어. 제일 먼저 뭐 한다?
동사를.
동사를 확인하고 해서 주어 찾아야 되는데 주어는 다영이네?
네.
그럼 has 맞지?
네.
그 다음 수태시 다영이니까 has가 맞다 그랬지? 태를 봅시다. 능동이 맞아?
네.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 맞지? 시제는 현재 완료 맞아?
목적어가 to study예요?
음, 그러면 뭐 같아?
아,
공부하는 것을 원했다잖아. 자, 그럼 태까지 했고 시제는 현재 완료가 틀렸어?
모르겠어요.
뭘 몰라. 현재 완료가 틀린 경우 뭐 어떤 경우?
뒤에 과거.
그래, 과거를 나타낸 말이 나오면 틀리겠지. 그런 말이 있어?
아니요.
근데 왜 틀렸다고 그래? 이유가 있어야지. 그냥 막연하게 틀릴 것 같아서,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 나머지가 다 맞아서 안 돼. 그래서 맞습니다. 그럼 뭐가 틀렸지? 자, 사 번이 틀린 이유를 찾습니다.
복수?
왜? 이런 모양인데? 명사에 줄 쳐져 있지. separation.
네.
그럼 물어봐. 얘 쓸래? 뭐 쓸래? 물어보면 문제일까?
형용사?
그래, 안 해? 그럼 찾아봐. 왜 명사가 틀렸을까? 지금 틀렸다 했잖아.
음,
왜 틀렸을까?
the family.
명사가 나오지.
네.
명사가 나오려면 명사와 명사 연결하려면 전치사가 필요한데 없지.
네.
연결이 안 되잖아.
네.
그래서 동명사를 써야 목적어를 가는 거지.
어,
이해가 됩니까? 안 돼?
살짝?
살짝 이해가 돼? 살짝 안 돼?
어, 살짝 안 돼요.
살짝 안 돼?
네.
수능이 이렇게 나왔어요.
와씨, 다 썼다 내가 이거 하다가 보니까. 주어 자리지?
네.
Answer가 주어 될 수 있지?
네.
명사로. Answering이라면 동명사로 주어 될 수 있지.
네.
근데 answer가 왜 안 될까? 명사라고 쳤을 때.
명사랑 명사.
Answer the question이 말이 돼, 명사라면?
아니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니? Answer
Of. To.
to를 써요, 주로. To the question 이렇게 하거든.
아,
근데 answering을 하면은 어떻게 해석됩니까? 질문에 대답하는 것. 이렇게 됐지?
네.
그래서 answering이 돼야 맞을 거 아니야. 전치사가 없는데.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럼 확실하게 이해돼?
네.
그래, 확실하게 돼야 돼. 수능에 한 번 나와서 수능에 다시 안 나올 거고 내신에는 가끔 나올 수 있는데 아이고, 이거 몇 도 나왔네? 명사 아니면 동명사 그거 물어본 문제네. 쉽게 가야 된다고. 실망이야? 사 번. A번.
에, 뒷문장이 완전해서.
왜? Who는 관계 대명사든 의문사든 다음 문장이 불완전해야 되겠지?
네.
근데 지금은 완전하니까 who가 나올 수가 없다. 접속사 that입니다. B는?
Give.
B는 뭐라고?
Give.
왜?
Had.
<laughs> 이제 떠올라?
사역동사. 네.
세상에 동사가 있기에 하면 안 되지.
네.
그럼 사역동사 나온다고 답이 나와?
네.
음. 사역동사 다음에 둘 다 나올 수 있는데?
네.
그럼 어떻게 결정해?
수동이냐, 능동이냐.
어, 언제 어떻게 할래?
수동.
왜? 목적 없잖아.
네.
심지어 given은 목적어 같은 보이는 명사가 있어도 해석을 해야 되는데 명사가 없는데 능동일 수가 없잖아.
네.
그게 given이에요.
아, given이에요?
네 given 했잖아.
네.
근데 뭐? 그 다음 그 앞에 vacuum이 뭡니까?
진공.
청소기. 자, 그럼 C번. Transplant, transplanting.
Transplanted. 아, 그럼 Transplant.
어? 없는 건 말이야? 왜?
To start랑 병렬이라서
어. Transplanting이 답이라면 세상에 없는 걸 골라서야?
없는데요.
왜?
아, 저, 이게,
어이, 배지훈 군. 왜 없는 거 고르십니까? 그래서 to start랑 병렬이니까 to는 공통이니까 transplant만 쓰면 되지.
네.
질문?
없어요. 근데 to는 왜 생략해도 돼요?
앞에 있으니까.
어.
조금이라도 쓰는 거 줄여야지. 귀찮잖니. 나도 맨날 그래서 ing 어떻게 쓰냐. 지금은 또박또박 썼지만 ing 막 뭉개서 쓰잖아, 한꺼번에. 귀찮잖아. 자, 문법 질문 없어요? 없으면 천일문으로 갑니다. 지혜는 잘했는데 아쉬운 게 좀 있어요. 지훈아, 해석하는 거 잘 듣고 고쳐라 이씨야. 팔십구 번 문장 봅시다. 내가 읽는 것만 해석합니다. We need
우리는 필요하다.
more effective ways.
더 효과적인 방법들이.
물론 그렇게 해석해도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해석해도 way가 목적어라는 건 알아야 돼. 어. To ensure that.
보장되는,
왜 갑자기 수동태가 됩니까?
보장하는,
어, 그렇게 해야지. 아주 주제가 명사를 수식하는 to부정사잖아.
네.
보장할 방법이 필요하다 이러지. 뭘 보장하냐면은 every citizen can fully exercise.
모든 시민들이 완전히 행사할 수 있도록.
자, 여기서 질문을 해보자. 왜 도록이야?
네?
왜 도록이야?
어, 그냥 말을 하다 보니까.
그렇지. 보장하다 때문이지. 보장하기 위한 방법이지.
네,
그럼 뭘 보장해? 주어가 동사하도록. 또 말 되니까 한 거예요. 근데 나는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을 그렇게 합니다. 그냥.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을 보장한다도 말 되잖아.
네.
모든 시민이 행사할 수, 완전히 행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장하기 위한, 이렇게 하면 되잖아. The right.
권리를.
어떤 권리냐? To secure에서 품사가 뭐겠니? secure는?
동사.
어, to 부정사겠지?
네.
근데 그렇게 해석을 안 합니까?
실수입니다.
심지어 부사로 했어요. 그럼 고쳐봐.
안전한, 하게.
야, 지금도 부사로 해놓고 또 다시 부사로 하냐?
안전하게 하는,
그래, 그렇게 해야지. 여기선 secure가 동사니까 안전하게 하단데 to 부정사니까 권리, right를 꾸며줘야 되잖아.
네.
안전하게 할 권리 이렇게 가야지. 뭘?
개인정보를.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그냥 한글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 안전히 개인정보를? 말이 안 되잖아. 듣고 있냐? 자, 구십 번. Now is the time.
지금은 때이다.
듣고 있으시야? 지금은 때다. To lift our nation.
우리나라를 끌어올릴.
어. 아니, 떠나, 아니, 아, 야대야. 떠나다는 얘야, 얘. 얘고, 얘는 to 부정사를 못 쓰잖아. 말이 안 되잖아, 임마. To leave를 써야지.
리프트 스키장 가면 있잖아. 우리나라를 들어 올릴 때는 From the quicksands of racial injustice
기사로부터 인종적 불의의
to the solid rock of brotherhood.
견고한 바위로 형제애의.
비유하고 있지?
네.
인종적 불의를 유사해 형제를 solid rock에 그렇게 비유했습니다. 자, 구십일 번 Today's kids.
오늘날 아이들은
이것도 살짝 아쉽지. Today가 아니고 Today's 돼 있잖아.
오늘날의
그래. Have
가진다.
computer and the internet
컴퓨터와 인터넷을
to help them learn.
돕기 위해 그들이 배우는 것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들었냐? 그들이 배우는 걸 돕기 위해. About the world.
세계에 대해.
And they have cellular phone
그리고 그들은 휴대폰을 가진다.
to keep in constant touch with friends.
유- 연락할 수 있는 끊임없이 친구들과.
이거는 연락할 수 있는 폰보다는 연락할 수 있기 위해, 연락하기 위해서가 좋지?
아,
계속적으로 연락하기 위해 친구들과. 자, 구십이 번으로 갑니다. In an open discussion. 왜 주어야 이게 왜 시야 확 그냥 이빨을 그냥. 열린 논의에서, 토론에서, 공개 토론 좋지. 공개 토론에서. 자, designed to solve problem.
고안된 문제를.
근데 그렇게 해서 쓰면은 맞게 한 건 알겠는데 고안된 문제라고 오해할 수 있잖아.
네, 네. 아, 문, 아, 고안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안된 이렇게 써주는 게 누가 봐도 오해의 소지가 없겠지.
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안된.
음, 그런 공개 토론에서 The discussion group leader
토, 토론 그룹 리더는 주어야 한다.
should give group members
그룹 멤버들에게
a chance to make suggestion
제안할 기회를.
before making his own 생략된 말.
네?
His own 다음에 생략된 말.
기존,
뭘 바로 나, 나와야지. Suggestion.
아,
그 자신의 제안을 하기 전에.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돼. 바로 나와야 됩니다.
선생님, 근데 solid를 견고한 해도 돼요?
네. 어, 돼.
그리고 designed를 원래 고안된으로 해요?
되는데 아까 그렇게 했잖아. 근데 순서를 바꿔서 하는 게 낫다 그랬지.
어, 원래는 어떻게 해요?
뭐를?
Designed.
의도된, 설계된.
의도?
여기서 설계된보다 의도된이 낫지. 뭐 계획된도 돼. 그 문맥에 맞게 바꿔주는 거야. 일일이 외우는 게 아니고.
어,
또 자, 빈칸으로 갑시다. 자, 빈칸 문장에서
빈칸한 그룹들은 초대한다. 정직함, 친밀함, 그리고 진짜 결과들을.
그럼 걔네들이 초대해서 파티한다는 얘기야?
아니요.
무슨 말이야?
토론한다는 뜻 아니에요?
빈칸한 그룹은 그런 것들을 만들어낸다는 얘기지?
아,
이것도 살짝 비유한 거잖아. 자, 어떤 그룹이냐? 야, 이 배지훈아. Small, different, creative, unfamiliar,
작은, 다른, 창의적인, 익숙하지 않은, 경쟁적인,
competitive. 어떤 그룹이 좋은 결과를 만드냐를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근거문을 지혜는 왜 세 문제 아니야?
이유가 없어서.
왜 이유를 안 써? 왜 이유도 간단하구만. 뭐라고 하면 되겠니?
마지막에 정리된
아니, but 있으니까 이런 간단하잖아.
아, but이 있어서.
대조 역접에 연결어가 있으니까 맞다. 이러면 돼, 이유는.
대조 역접이요?
그래, but이 대조 역접이잖아. 어이, 배지훈아. 니는 there is를 골랐네? 위에서 세 번, 네 번째 줄 가운데 there is an opportunity 보여? <gasps> 보여? 네 번째 줄 가운데 there is an opportunity 보여?
네, 네.
그거를 보는데 다음 문장에 similar가 나와서 골랐다. 칠 번 문장을 말하는 거지. 칠 번 앞에 되어 있는 거. 비슷하단 말이 나와서 그 앞을 봤다. 뭐 볼 수도 있어요. 근데 굳이 but 나오는 거 놔두고 왜 하필 거길 봤냐 이거예요. 그리고 야, 이놈의 씨야 해석 왜 안 쓰냐. 자, 지혜 but 문장 해석 좀 해주세요.
그러나 회의의 목적이 더 구체적일수록 필요한 참가자는 더 적다.
해석은 맞는데 틀렸어요.
왜요?
자, 내가 읽는 대로 해석해보자. The more specific.
더 구체적인, 구체적일수록
어. 자, the objective of the meeting.
회의의 목적이
자, the be the be 문장인데 동사가 없네? 왜 없을까?
몰라 강조하기 위해서.
강조하려고 동사를 뺐다고? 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만만한 게 비동사니까 안 쓴 거예요.
비동사.
is랑 결합되니까 구체적일수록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Is가 생략된 거 모르면 구체적인 뭐 끝이 안 나 문장이.
네.
그 다음도 마찬가지. The fewer
더 적다.
어 필요한 참가자가.
필요한 참가자가.
Participants가 주어잖아. 역시 비동사가 생략이잖아.
네.
그래서 내용은 맞는데 해석이 다르다는 게 그런 의미예요.
네?
지 해석이 내용은 맞는데 해석이 틀린 건 아니죠. 나는 이제 더 적다, 필요한 참가자가 그런 걸 원하거든.
어.
필요한 참가자는 더 적다 그랬지? the 비 the 비의 맛을 살려주자는 얘기야. 이거 갖고 답이 왜 일 번 나왔습니까?
필요한 참가자가 적다 했으니까.
어, 그 규모가 그룹이 이제 적은 그룹이 되겠지.
네.
그 다음 칠 번 해석 읽어주세요.
참가자가 더 많을수록 더 어렵다. 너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더 많을수록 참가자가 더 어렵다? 그것이 하든가 더 어렵다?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뭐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아쉬움이 남는 거지. 자, 이거 갖고 그 요지를 말해도 똑같지?
네.
즉, 칠 번의 the 비, the 비 문장이나 지혜가 골랐던 but 다음에 있던 the 비 the 비 문장이나 같은 얘기라고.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but을 먼저 고르는 게 당연합니다. 괜히 내가 칠 번이라고 표시했다고 그거를 근거문을 할 이유가 없어요. 자, 잘했습니다. 질문?
없어요.
진짜 없어?
네.
다 알겠어요? 그러면 잠시 후에 재밌는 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그 숙제할 때 있잖아요.
네. 숙제할 때?
네.
어.